로이야, 엄마가 로이 선물 줄 건데. 아, 이게 뭐야? 정로이. 이거 좀 봐봐. 이게 뭐게? 로이 좋아하는 책이지. 아, 엄마한테 와서 앉아야 돼? <laughs> 김이 붙었어. 응, 응, 알았어. 이거 봐라, 로이야. 끼리끼리 나란히 장난감을 정리해요. 어, 공은 공끼리 정리해요. 감사합니다 하는 거야? 감사합니다. 자동차는 자동차끼리 정리해요. 로봇은 로봇끼리 정리해요. 어, 마음에 들어요? 다른 것도 구경해볼까? 우와, 또 있어. 과자를 먹어요. 어? 로, 오, 로이한테 책이 생겼어요. 나 하나. 냠냠냠냠. 바나나를 먹어요. 나 하나. 냠냠냠냠냠냠. 엄마 하나. 냠냠냠냠냠냠냠. 이거 봐라, 로야. 이거는 이렇게 빨간 상자에 쏙, 쏙 넣을 거예요. 여기 또 있네. 엄마 토끼는 큰 토마토가 좋아요. 아기 토끼는 작은 토마토가 좋아요. 아빠 호랑이는 큰 고구마가 좋아요. 우와, 아기 호랑이는 작은 고구마가 좋아요. 음, 이건 뭐야? 귤이네. 먹는 거야? 먹는 거 아니야. 로이 읽을 책이 많이 생겼네.
벌써 다 먹었어요. 요리사님, 더 주세요. 네, 한 그릇 더.
<laughs>
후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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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루룩. 짜장면 진짜 맛있다.
오.
요리사님, 다음에 또 올게요.
뚜꾸 어디 아파요? 표정이 안 좋아요.
아, 어제 잠을 못 잤거든요. 힘도 나고 몸도 건강해져요.
뚜뚜가 알려주는 방법으로 열대야 이기.
있는 실은 옥수수 수염인데요. 말려서 차로 마셔요. 옥수수 수염차는 오줌을 잘 나오게 해주고 몸의 열도 내려준대요.
옥수수 수염으로 그림 그리면 재밌을 것 같은데? 그림? 저는 사자를 그릴 거예요. 저는 별을 그릴 거예요.
자, 그려보세요. 오.
무서워.